피해, 피해주고, 빗질 피해주고, 어, 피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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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아, 이리와, 이리와.
다 잡았어! 이제 나와도 돼.
혼쭐을 내줬네요.
자, 저장 또 해주고.
늑대왕이 화내겠다.
어, 뭐야. 그레카를 따라가자. 투구꽃을 모으자. 독미나리를 모으자. 이건가? 어, 투구꽃. 이거랑. 잠시만. 여기 어디 또 뭐 있나 본데? 독미나리. 그 다음에 투구꽃. 겨우살이 아니고. 어, 잠시만. 어, 가는 길이 있겠지?
부모님들이 애들한테 과자를 따라가라고 시키는 일이 자주 있었니?
가보자. 투구꽃. 어, 저기 있다. 투구꽃.
아이들을 보낼 때도 있고 직접 갈 때도 있어요.
먹어주고.
나중에 돌아오긴 하니?
아니요, 안 와요. 끝까지 따라가면 먹을 게 많대요.
투구꽃 밑에 하나 더 있나? 여기, 여기 어디 있... 어, 겨우살이야. 이거 아니야. 투구꽃.
이쪽이에요. 동굴 안으로.
안내해줘.
어, 투구꽃 여기 하나 있다. 나이스. 먹었고.
좋아. 전부 모았다. 이제 여기에 불을 피우고 쉬면서 기름을 만들어보자.
뭐예요?
칼에 기름을 발라. 됐다. 베스미어 삼촌의 제조법이 얼마나 잘 먹히는지 볼까?
아, 여기서 이제 기름을 만들고 가나보다. 오케이. 저장해주고. 기름은, 기름은 어떻게 바르지? 지금 발라져 있나? 여기 또 있겠죠? 내가 아까 잡은, 잡았던 애들 아니야? 여기다. 딱 보니까 여기다.
좀 깜깜해요.
아, 여기 밑에네.
무서워?
언니는요?
아니.
아, 여기네, 여기. 어? 사람 소리 같은데?
뭐야?
어, 늑대인간이다.
내 왕이에요. 이제 내 말 믿어요?
그래, 숨어.
어, 피, 어! 피해주고. 자. 오. 피해주고. 피해주고. 때리고, 때리고, 때리고. 오, 약한데? 늑대인간.
세상에, 완전히 박살을 내버렸잖아. 당신 정말 대단한데?
얘야, 이제 나와도 돼. 나오렴.
음, 시체 얘기는 굳이 하지 말자.
집에 붕대 있어요? 증류주는? 저도 운이 없었는지 놈이 좀 할퀴었거든요.
내가 모시는 영주님이 대단한 분이야. 그분이 분명 아가씨를 도와줄 거야.
어, 얘, 얘가 피해 남작인가 보다.
늑대 인간을 없앤 보상을 해주실 수도 있어.
좋아요. 영주님께 안내해줘요.
맞네.
대체 누굴 데려온 건가? 저 애는 내 딸이 아니야.
작은 아이는요?
아니라고 젠장. 내가 내 딸도 몰라볼까 봐.
그, 큰 아이가 남작님의 딸이 아닐 수도 있지만 두 분이 엄청나게 닮았던데요.
얘는 딸 찾고 있나 보다.
판박이처럼. 그래서 말인데 보상은 없을까요?
얘는 착한 마음으로 데려온 게 아니네.
이놈한테 줄 돈은 한 푼도 없다. 사냥개를 풀어버리기 전에 당장 꺼져. 그래, 먹을만 하나?
음, 네, 감사합니다. 얼마 만에 먹는 건지.
그래, 많이 먹어라. 식사를 마치면 목욕할 수 있게 준비하라고 시켰어. 잠도 잘 못 잔 모양인데. 그래, 그는 난로 뒤쪽 구석방에서 자면 되고 네 방은 부엌 맞은편의 손님 방이다.
음, 감사합니다. 전
쉬, 그냥 조용히 먹어. 얘기는 푹 쉬고 나서 하자고.
그래서 착하네.
병사들에게 지키라 시키고 북식에 내버려뒀지.
그리고
아, 그 이야기는 다음번에 하지.
<laughs> 아, 이제 자기 요구를
그 정보를 공짜로 주진 않을 테고.
들어달라는 거네.
헤헤, 예리하구만. 자네의 상황에 대해서는 안타깝게 생각하네. 하지만 내 아내와 딸도 사라져버렸어. 거래하세나. 내 사랑하는 사람들을 찾아주면 그 소녀에 관해 내가 아는 걸 모두 알려주겠네. 빠짐없이 말이야.
음, 오케이.
좋소, 돕겠네. 가족을 찾을 테니 알고 있는 모든 정보를 내게 알려줘야 하네.
약속하겠네.
마지막으로 언제 본 거요?
초승달이 뜬 후에 사라졌네. 그림자가 채간 것처럼 말이야.
그냥 사라졌다고?
말 그대로일세. 어느 날 눈을 떠보니 없어졌어.
어, 납치당했나? 정보가 더 필요해.
정보가 더 필요하겠군. 방을 좀 봐도 되겠소?
방은 왜?
단서가 있어야 돼. 사람을 찾으려면.
다른 사람이 방을 헤집고 다니는 건 용납할 수 없네.
뭐야?
찾고 싶다고 하지 않았나?
뭐 숨기는 게 있는 것 같은데?
어, 그래.
그럼 좀 보겠네.
아, 좋아. 대신 나도 같이 가겠네. 물이 잠겨 있어.
얘 뭐 숨기고 있는 것 같은데? 검의 기름을 바르면 특정 종류 상대에게 주는 피해가 증가합니다. 기름을 바르려면 소지품에서 고르세요.
내 딸은 어릴 적에 동물을 참 좋아해. 한 번은 벽에 걸린 사슴박쥐를 보고는 뭐라 물었는지 아나?
모르겠는데.
아빠, 사슴의 엉덩이는 벽 반대쪽에 있어요. <laughs> 저기 보이는가? 얼마나 훌륭한 박제인가? <laughs> 누구든 그 애한테 상처 입히면 산채로 가죽을 여기네.
어디? 아,
아이, 진짜 이게 또 말썽이네. 침실이네. 여기가 타마라의 방일세.
오케이. 여기가 타마라의 방. 여기가 아, 아내의 방이라는 거야.
어지럽히지 마게. 돌아올 때를 위해서 모든 걸 그대로 두고 싶네.
오케이. 근데 이건 가져가도 되겠지? 타마라가 경화된 가죽을 쓰진 않을 거 아니야?
나무 촛대. 목이 부러졌군.
목이 부러졌다. 자, 여기도 이거 봐주고. 오, 뭐야? 좋구요. 이거 뭐지?
벽 색깔이 달라. 여기에 뭔가를 걸어뒀던 거야. 흠, 저 그림인가? 딱 맞는군.
아, 저 그래?
이 그림? 오케이. 그 전에 여기 먼저 보고. 오! 좋아.
남작과 부인이네. 허, 꽤 행복해 보이는군. 이건 뭐지? 아, 누가 이 구멍을 숨기려 했군.
어.
반대쪽엔 뭐가 있을까?
뭐야, 얘는.
신선한 꽃이야. 곧 돌아올 거란 희망을 놓지 않았군.
아, 곧 돌아오라고 꽃도 바꿔놓고. 여기?
음, 흥미로워지는군.
어?
이 나무 조각은 촛대에 부서진 부분 같은데 우연이 아니야.
아까 그 목이 부러졌던 촛대?
음, 싸움이 있었던 것 같군. 단서를 더 찾아봐야겠어.
저걸 던져가지고 이렇게 부러지면서 저기 떨어진 것 같은데, 조각이? 어, 어 뭐야? 뭐가 생겼네?
흠, 나머지 촛대 조각이군. 그리고 와인 자국.
와인 자국.
누군가 병을 깼어. 투생산이야. 그래, 에르벨루스. 향이 아직 남아있으니 추적할 수 있겠어.
오케이. 향? 어, 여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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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 오!
팜파람 팜팜파.
어, 뭐야?
제길 흔적이 끊겼어.
부적.
누군가 놓친 단서가 있을지도 몰라. 향나무 냄새야. 전통 부적이군. 보호 부적. 무엇을 쫓는 부적이지. 여긴 더 볼 게 없겠어.
어. 발견한 것들을 남자에게 얘기하자. 잠시만. 여기도 봐야 돼. 여기에도 아이템 있을 거거든. 오, 나이스. 좋고요. 오, 녹슨 열쇠?
향기, 그리고 오래된 열쇠라. 무슨 열쇠지? 아니스랑 백단유, 그리고 이건
타마라에게 보내는 편지? 우린 가족보다 더 가족 같아.
사프란?
지나간 일을 해결하려고 서로를 돕고 힘들 때 서로에게 의지했지. 우린 각기 과거가 있잖아. 그러니까 누군가가 널 캐물을 때 걱정 말라고. 우리한텐 규칙이 있잖아. 주는 것 이상을 결코 묻지 말라. 우리한텐 과거는 의미가 없고 미래만이 중요하지. 이와 함께 악과 타락, 혐오스럽고 뒤틀린 모든 것과 맞선 우리의 싸움. 무슨 말이야? 집안 문제. 응? 어, 요것도, 요것도 찾아가자.
어, 이건, 이건 좀 길게 이어지는데?
야, 가서 절름발이 데려와.
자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럼 깨워서 데려오면 되겠네. 이제 됐지?
어, 여기야. 여기 있다. 여기 뭐 좀 주워가 되겠죠? 이런 건 필요 없고, 이런 것도 필요 없고, 사슴 가죽 이런 거 좋고, 머그잔 필요 없고, 물 한 병 이런 거 좋고, 돼지 가죽 이런 거 좋고요. 오케이. 오래된 염소 가죽 좋고요. 연금 술사의 가루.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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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어, 키. 아까 주웠던 키. 어, 뭐야. 이 아이템 다 먹을 수 있게 놨네? 어, 알코헤스트 좋아. 연금술 재료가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이거 뭐 연금술, 이거 뭐 했나 본데? 뭐야? 기도문? 우리의 심장을 태우고 우리에게 빛을 가져다 준 영원한 불꽃이여. 그 온기로 우리를 태우고 우리의 눈물을 말리고 우리의 적들을 태우고 그 보살핌으로 우리의 친구들을 감싸주십시오. 어머니에게 건강을, 아버지에게 처벌을, 제게는 운영이 이루어지도록 도와주소서. 아, 보니까 어머니는 뭔가 아팠던 것 같고 아버지는 뭔가 잘못을 저질렀던 것 같고 어, 우리의 눈물을 말리고 뭔가 맨날 맨날 울었던 것 같네. 이건 이제 딸이 적었던 내용인 것 같고. 오케이. 조사.
제단이야. 이터널 파이어가 벨렌까지 뻗었군.
오케이. 보니까 부부 싸움이 계속 있었네. 남작이 부부를, 부인을 자꾸 때려가지고 이 딸이 저주를 할 정도, 저주라고 해야 되나? 기도를 할 정도로 뭔가 일이 있었다. 오케이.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되겠죠?
씨발.
자, 저장을 한번 하고,
다 들쑤셔 봤나?
어,
방에서 싸운 흔적이 있더군. 뭔가 아는 거 없나?
싸움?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건가?
어, 일단 시치미를 떼네.
누군가 공격을 받았네. 아마도 부인이나 딸일 테고 촛대로 방어하려는 것 같네. 하지만 빗맞았고 벽에 구멍을 냈지. 그리고 몸싸움이 벌어졌고.
난 아무것도 모르네.
<laughs> 아, 얘가 술을 먹고 그렇구나.
그런데 난 취해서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아.
아, 그래서 포도주 그게 깨진 병이었구나.
일어나 보니 아내와 딸이 사라지고 없었네.
성 안에 당신 혼자 있지는 않았을 텐데 뭔가를 들은 자는 없나?
그 개자식들 세 번이나 무언가 본 거나 들은 게 있는지 물어봤는데 아무것도 모르겠다더군.
와인 냄새가 진동하더군. 뭔가 할 말 없나?
부하놈이 그랬겠지. 죄다 주정뱅이들이야.
부하가 에르벨루스를?
아, 그건 내가 쏟은 모양이로군.
아, 그렇지.
말했듯이 난 그날 밤 깊은 생각에 잠겨 있었네. 근데 그게 왜 이성에 와인 냄새가 안 배이는 데가 없을 텐데.
얘가 술 먹고 마누라 때렸네.
이거 아는 부적인가?
음, 그래. 안나가 얼마 전부터 차고 있던 거야.
어디서 구했는지도 아나?
모르네.
그럼 마을에 혹시 마녀 같은 자가 있나?
펠러가 있네. 검은 가지 근처에 사는 멍청한 늙은이야. 미드콥스에도 마녀가 있지만 최근에 이곳에 왔다는 것 말고는 아는 바가 거의 없어. 만약 안나가 누군가를 찾아갔다면 분명 펠러한테 갔을 거야. 이방인이나 새로운 자를 경계했거든.
어, 여기, 여기 가야겠다.
펠러와 이야기를 해야겠네.
조심하게. 대화하기 힘든 작자야. 소문에는 어릴 적 도끼로 제아비를 죽이고 미쳐버렸다던데 요즘은 귀신도 보고 염소랑 씹질도 한다더라고.
그자의 취미엔 관심 없어. 그저 부적에 관해 물을 거야.
오케이. 좀 정신이 나가는, 나갔을 것 같은 사람한테 지금 가야 되는 것 같죠? 비켜!
야, 흰둥이.
여기로 가면 돼?
딱 보니까 너도 어젯밤에 지렸구만.
뭐 나한테 하는 말이야?
뭐야? 회색 분자 불만 있어? 뭐야? 뭔 개수작이야?
오! 오! 미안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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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미안합니다.
회색 분자 불만 있어?
아, 불만 없습니다. <laughs> 어우, 잘못 건드렸다. 큰일 날 뻔했네.
저 자식 소집당해서 마을로 갔다가 여자를
벌써 한 시간을 안
어, 여기, 어, 여기 장비, 장비.
너무 심하게 대해서 시의 남작이 거의 뭐 개패듯이 팼지.
개소리하네. 뭐 하는 거야? 이것도 왜 자르는데? 그 암컷 괴물 찾으러 갔던 건 그 앞니빨 벌어진 대장장이 딸년?
어, 상점도 있고.
좋지. 이 물건들에 혹시 관심 있나? 그동안 이것저것 꽤 많이 모아놨거든. 그런 걸 농사꾼들 헛간에서 썩힐 수야 없지.
오케이.
뭘 팔고 있나?
아이템을 조금 정리를 하, 합시다. 한번. 이거는 위쳐의 강철검. 이거 필요 없고, 없어. 팔아. 어, 이거 필요 없어. 오케이, 이거 다 필요 없어. 자, 팔아주고. 어, 이거는, 아, 내구도 회복하는 거. 이거는 룬 장비할 수 있는 거. 이거는 내가 만든 거네. 구미온 거. 아, 아니야. 내가 만든 게 아니야. 아, 어디 주웠, 아, 주, 주웠던 거다, 상자에서. 어, 서방의 백호 가원. 이것이랑, 이거랑 같이 주웠던 거다. 어, 이거 팔아주고.
이거는 방어구에 끼우는 거겠지? 오케이. 이거 바지 팔아주고. 그 다음에 음식은 대충 이런 거 팔면 되지 않을까? 어차피 한 개만 먹어도 체력이 계속 가득가득 차니까 이런 거 먹어도 될 것 같고. 오케이, 황금반지 이거 팔아. 사? 사 골드밖에 못 얻어? 너무 싼데? 나 이것도 팔아주고, 은나팔 바지도 팔아주고. 이런 재료 같은 것들은 놔두고. 촛대 상인에게 팔거나 분해 제작 소재 팔아. 이것도 팔고, 담배 파이프도 팔고. 아, 근데 돈이 너무 안 된다. 이것도 팔아. 낚싯대도 팔고, 어망도 팔고, 꽃 팔아. 어, 뭐, 은 먹었잖아. 이것도 팔아주고. 오케이, 나이스. 됐어. 이거 뭐야? 아탈버트 케르미스의 세 번째 지도. 지도에 있는 단서를 차, 따라가면 위쳐 장비 및, 아, 위쳐 장비 몇 개를 찾는다. 아, 약간 지도에 숨어있는 보물 상자들 같은 거를 표시해주는 것 같네. 또 뭔가 살만한 게, 어, 여기 비싸다.